우리 해외 유학생 렘넌트 여러분, 어, 또 우리 사십삼 교구 모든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어, 십이월 팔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오전 서밋타임 시작하겠는데요. 다 같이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매일 결단하지만 또 넘어지고, 또 매일 결단하지만 또 넘어지고, 또 실패하고, 며칠 못 가서 또 실패하고. 한국 사람들한테는 이런 소문 있죠. 작심삼일. 그때 누가 작심삼일이면 다행이게 작심삼초 그러더라고요. 작심 뭐 세 시간 그러더라고요. 작심 삼 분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면 자꾸 넘어진다고 해서 도전 안 하시겠습니까? 도전해야죠. 왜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다 이루었다라고 약속 주셨기 때문에 다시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주저앉을 수 없습니다. 여기 완전히 주저앉아갖고 아이고 난 다 했네 이제 못하겠네 이렇게 할 수 없어요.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십자가에서 운명하시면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요, 이 다 이루었다라는 말을 누리는 결단을 시작해라 라고 월요일날 말씀드렸는데 벌써 목요일이잖아요. 그리고 미래를 좌우하는 결단이라 했습니다. 그게 다 이루었다를 언약으로 붙잡는 게요. 또 새로운 시작을 하는 그게 결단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다 이루었다. 이 속으로 오늘도 들어가시는 그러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알고 있어요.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자력 스스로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도 없고 운명과 저주, 재앙, 이 사주팔자 여기서 빠져나올 수 없으며, 그죠? 운명의 선을 타고 오는 여러 저주 재앙들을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오셔서 사람의 몸을 입고 삼 년 동안 모든 것을 다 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주일날 강단 말씀 나오더라고요. 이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분이 없어요. 하나님 외에는요. 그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다른 종교의 지도자들은 네가 부처가 되라, 네가 돌을 닦아서 득도해라, 그죠? 네가 하나님이다, 이렇게 가리키고 있죠. 사단은 뻔합니다. 그래서 사단이 하는 짓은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강단 통해 주시잖아요. 그거 잊어먹게 하는 거예요. 그거 잊어먹도록 분주하게 만들고 번잡하게 만들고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게 아니라 상황 따라가게 만들고 사람 따라가게 만들고 여론 따라가게 만들고, 이게 사단이 하는 짓이에요. 우리 렘넌트 여러분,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다 보면 이런 말 저런 말 얼마나 많이 들립니까? 불신앙의 말들도 굉장히 많이 들리고요. 그 속에서 여러분 불신앙에 휘말릴 일이 없어요. 여러분 불신앙에 빠질 일이 없어요. 그죠? 여러분들은 세상 소리 잘 참고하세요. 아, 세상이 보세요. 복음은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지금 세상은 이렇게 가고 있네? 이렇게 놓는 거예요. 사람 소리요. 하나님이 지금 말씀 우리에게 주셔서 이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데 이 흐름으로 가려고 하는데 사람들은 반대 소리를 하고 있네? 여러분 이거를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방향을 향해서 나가는 겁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여러분들하고 계속 포럼하면서 원단 메시지 주셨던 메시지는 지금도 유효, 유효합니다. 보좌의 축복, 나의 이십사, 교회 이십사, 현장 이십사로. 내년에 이제 이십오인데 올해 이십사도 안 누리고 이십사도 못 찾아내고 이십오가 된단 말이에요. 이십사는 내가 할 수 있는 시간이잖아요. 이십오는 하나님이 하시는 시간이지 않습니까? 어쩌려고 그럽니까? 그래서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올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들었는지, 세상 소리, 사람의 말을 더 많이 들었는지, 올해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이 매일매일 있었는지, 아니면 나를 자꾸 불신앙 앞에 세우고 그것 따라가게 하는 시간이 많았는지, 한번 이제 연말쯤 되니까 깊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끊임없이 말씀 주셨어요. 계속 말씀 주셨어요. 그리고 아예 저와 여러분 딴지 못하도록 말씀 안에 우리를 가둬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말씀 따라가도록 만드셨어요. 저는 이게 너무너무 감사한 거 있죠. 아, 부족했는데 우리가, 연약한데 우리가. 근데 하나님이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부르셔서 자꾸 이 속으로 들어가게 하신다. 여러분, 감사한 내용이에요. 진짜 앞으로도 저와 여러분은, 저는 목회하면서, 여러분들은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은 일하면서 말씀 심부름하는 사람 돼야 됩니다. 하나님께 주신 이 말씀을 현장에 심부름하고 현장에 전달하고 현장에서 그거 성취되는 거 보고 증인으로 가는 거, 이거 저와 여러분이 앞으로 받아야 될 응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열 가지 발판, 열 가지 비밀. 이거는 열 가지 비밀은 목사님 주신 거나 생각하면 여러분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답이었어요. 왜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지, 왜 우리가 이 길을 가야 되는지 생각해 보세요. 목사님, 여기 큰 길이 있습니다. 이 큰 길을 내비두고 왜 이 길을 가야 돼요? 그죠? 말씀이 없으면 우리가 큰 길 가야 돼. 편한 길. 말씀이 있기 때문에 큰 길이 아니라 작은 길 가는 겁니다. 그잖아요. 그게 무슨 의미입니까? 성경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가리키고 있잖아요. 그 좁은 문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양의 문, 구원의 문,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뭐랄까요? 아주 편하고 이게 다 응답인 줄 알아, 사람들은. 아주 잘 되고 이런 게 다 응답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내가 잘 됐어요. 신앙 놓쳤어요. 그게 잘 된 걸까요? 차라리 좀 안 되더라도 정말 하나님 간절히 붙잡고 말씀 붙잡으면 그게 훨씬 낫죠. 우리 부모님들이 땅을 치고 통곡하는 게 그거예요. 우리 부모님들의 기도 속에 하나님 우리 아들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 딸 잘 되게 해주세요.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일 등하고 항상 장학금 받게 해주시고 박사 받게 해주시고 교수 되게 하시고 그 다음에 또 뭐 되게 이런, 이런 부모님들의 기도가 지금 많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우리 딸에게, 우리 아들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공부가 잘 되든 안 되든 그 속에 정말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필요로 하시는 현장에 우리 아이들이 있게 하시며 이들의 인생을 하나님 들어 쓰셔서 그죠? 이들을 이삼칠 치유 서밋 오천 종족까지 살리는 이 일에 사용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어느 기도가 더 커요? 그죠? 내가요 급할 때는 찾아야죠. 간절히 급할 때는 하나님 밖에 해야 되잖아. 그러나 기도를 해도 저 앞에 있는 거, 그죠? 저 멀리 있는 거 보고 기도하는 게 더 큰 기도예요. 당장 하나님, 음, 이거 안 아프게 해주세요. 이거보다, 그죠? 여기 안 아프게 해주세요. 이거보다 하나님 저에게 세계복음할 수 있는 건강을 주세요. 이 기도. 하나님 저에게 이삼칠 치유 서밋의 증인되는 건강을 주세요. 그래서 마음껏 하나님 쓰세요. 마음껏 다니게 해주세요. 정말 지치지 않게 해주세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기도의 모든 내용이 싹 바뀐 거예요. 성공자의 열 가지 비밀요. 그 너무너무 감사한 거 있죠. 그걸 보면요.
영적인 사실을 제대로 알아야 돼요. 여러분, 영적인 사실 모르면 모든 게 오해됩니다. 영적인 사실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영적인 사실 보면 하나님의 계획이 보여요. 식구들하고 막 대화해요. 근데 막 아유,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얼척도 없어요. 그런데 가만히 들어보면 거기에 영적인 사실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이것까지 보는 게 우리 렘넌트의 눈이고 우리 전도자의 눈입니다. 안 그러면요, 말 들으면 심하대. 아이고, 그냥 만나서 막 이 얘기 들으면 막 불신앙 얘기부터 시작하고 막 오만 때만 막 소문 들은 것까지 다 시험 들라 그래요. 영적인 사실 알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로 어떤 경우에도 우리 살아남잖아요. 삼구삼의 비밀이 있고 삼구삼의 기도를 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어떤 기도했겠습니까? 풀무불에 들어간 다니엘의 세 친구가 어떤 기도였겠습니까? 여러분, 장군 집에 노예로 끌려가서 노예 생활하면서 어떤 기도했을까요? 그리고 또 감옥에 갔어요. 잘하려고 했는데 감옥 갔잖아. 누명 쓰고. 억울하잖아요. 거기서는 어떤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억울합니다. 평생 억울합니다. 평생 땅치고 통곡하고 안에서 병, 병 걸려 죽죠. 근데 뭐가 있었죠? 저 끝에 있는 그림이 있었어요. 멀리 있는 그림. 삼구삼이에요. 멀리 있는 그림 있는 게. 그거 가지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반대쪽을 좋아해요. 맨날 옳은 길로만 가지 말고, 그죠? 열린 길로만 가지 말고 반대길. 또 가는 곳마다 우리는 사람 살리게 됩니다. 시너지. 여러분, 공부하는 거로 사람 살릴 수 있어요? 있습니다. 있습니다. 여러분도 공부가 전도와 선교와 후대 살리는 일에 연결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자, 위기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위기 속으로 가야 돼요. 남들은 안 가는 길이에요. 근데 남들은 안 가는 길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그 속에서도 그 위기를 즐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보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 보면서. 그 다음에 무경쟁, 싸우지 않고 이겨야 됩니다. 우리 굉장히 사실은 해외 유학생들도 굉장히 좀 전투적입니다. 근데 싸우지 않고 이기는 거예요. 싸우지 않고 이기는 거. 그러니까 조용히 기도하면서, 그죠? 흑암을 꺾으면 싸우지 않고도 이길 수 있고, 뭐 일단 뭐 양보해야 될 일이 생기면 무조건 양보하세요. 그 양보입니다. 그게. 그게 더 이기는 겁니다. 오직 유일성 재창조 서밋의 자리에 가겠죠. 노바디 현장으로, nothing 현장으로 가겠죠. 결국은 어디를 가더라도 하나님의 절대를 찾아내게 돼요. 여러분, 감사한 내용이에요. 우리를 들어서 이 일에 심부름할 수 있도록 하신다는 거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현장에는 여러분 정말 다 이뤘다는, 그래서 우리는 열 가지 비밀을 택할 수밖에 없는 이 속으로 가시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복음과 평생 달란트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천재성 주셨어요. 자, 그런데 렘넌트에겐 단순히 하늘에서 내린 달란트가 아니라 보좌의 달란트를 주셨어요. 단순한 게 아니라 특별한 것인 거예요. 자, 하나님의 계시는 특별 계시가 있고 일반 계시가 있습니다. 신학적으로 설명하면 특별 계시는 하나님이 신자에게만 주신 거예요. 하나님 자녀에게만. 그리고 일반 계시는 뭐냐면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공의 주신 것 이거예요. 근데 우리에게는 특별히 주신 게 있죠. 그냥 하늘에서 단순히 내린 달란트가 아니라, 그냥 천재성이 아니라 보좌의 달란트, 보좌의 천재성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과 부모, 학교는 렘넌트들이 잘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자신들의 것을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자칫하면 이런 것들이 천재성을 못 보게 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보좌에서 내리는 능력과 달란트, 미션이 있습니다. 이걸 찾아줘야 돼요. 참 저한테도 이런 게 있었을 건데 어, 지금 전 찾은 거지만 <laughs> 그죠? 여러분들 아직도 우리 아이들 놓고 못 찾는 부분들도 많이 있어요. 자, 그러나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들을 복음으로 참 제대로 키워야 되는 건 중요합니다. 저는 봤습니다. 옛날에 그 원래 우리나라, 우리, 우리나라에서 나온 말이 아니라 미국에서 나온 말, 헬리콥터 부모라는, 아이 주위를 계속 맴돌면서 아이를 어렵게 하는 그런 분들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우리도 있을 거예요. 복음으로 아이를 키워야 돼요. 복음으로 키워야 됩니다. 그 말이 무조건 야, 너 주일날 설교 들었어 안 들었어? 목사님이 뭐라시든 왜 그대로 안 사니? 그런 게 아니에요. 그게 복음으로 애들 키우는 거 아니거든요. 중요하죠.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위에서 내리는 천재성, 달란트, 미션, 이것을 찾게 만드는 게 복음으로 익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달란트 이전의 것입니다. 보좌의 달란트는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그렇다면 달란트 이전의 것이 더 중요하겠네요. 렘넌트는 사문을만 확인하세요. 오늘의 기도, 오늘의 말씀, 오늘의 증거 확인하면 됩니다. 그러면 렘넌트 영적 상태는 점점 보좌의 달란트로 바뀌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서밋 타임에서 확인하는 거예요. 오늘 서밋 타임 속에서 그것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러면 렘넌트가 오늘 해야 될 기도, 그리고 말씀, 그리고 증거, 이게 나오는 거예요. 증거가 나오면 전도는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자, 렘넌트가 사물과 전혀 상관이 없다면 보좌의 달란트와 상관이 없는 것이고 불신자 방법으로 했기 때문에 불신자를 이길 수 없다.
불신자의 방법 가지고는 불신자 이길 수 없어요. 목사님, 현장 가면 불신자가 더 세 보이는데요. 더 잘하는 것처럼 보여요. 괜찮아요. 그렇게 보이더라도. 자, 불신자 방법으로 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오늘의 달란트입니다. 평생의 달란트 이전에 오늘의 지금 <clears throat> 오늘의 달란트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응답으로 함께 하시는지가 더 중요하죠. 다윗은 왕이 되는 달란트를 받았지만 먼저 목동일을 잘하는 달란트를 누렸다. 그러니까 왕이 되는 그 일 전에 목동으로 있을 때 누린 것. 여러분 공부하시잖아요. 목표가 있어요. 지금 누리는 거. 그게 나중 누리는 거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누리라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의 달란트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아내는 열 가지 발판과 어떤 경우에도 혼자 살아남는 열 가지 비밀 속에서 발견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응답으로 오고 영순위가 되며 전도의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평생의 달란트입니다. 이렇게 하다가 오직 유일성 재창조 속에서 나에게만 주신 전무후무한 것이 나옵니다. 이것을 보고 평생의 달란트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다른 사람에게는 안 주셨어요. 나한테만 주셨어요. 오직 유일성 재창조, 나에게 주신 것. 하나님이 만드신 나, 나의 것, 나의 현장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전무후무한 나, 전무후무한 나의 업, 전무후무한 우리의 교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평생 달란트가 나오죠. 자, 이 답이 나오면 모든 것은 자연스럽게 씨비디에프가 됩니다. 그래서 복음을 누리고 있는 사람은 쉽게 판단하지 않습니다. 누리면서 기다립니다. 그러면 이 모든 응답은 오게 됩니다. 이것이 렘넌트가 가진 무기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복음 주신 이유, 그냥 단순히 그저 가지고 좋아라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셨죠? 주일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 통역하고 있는 우리 소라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내가 좋은 약을 소라한테 줘서 나눠주라고 했네. 그런데 이게 안 나눠주고 가지고만 있네. 이스라엘 얘기를 하신 거예요. 복음을 주셨어요. 이스라엘 세계복음 할 수 있는 나라잖아요. 능히 할 수 있는 나라잖아요. 근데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노예, 포로, 속국, 그것도 강대국으로. 왜요? 강대국 가서 살려야 그 강대국이 또 복음 전하거든요. 근데 강대국에 복음이 안 들어가니까 강대국이 전쟁으로 다른 걸로 괴롭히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자, 우리에게 복음 주신 것. 이 복음이 우리 해외 유학생 렘넌트들 때문에 만, 오만 현장에 다 증거가 되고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때문에 우리 성도님과 관계된 모든 현장에 이 복음이 증거되는 겁니다. 자, 그런 축복이 오늘 시작될 줄로 믿고요.
전도자의 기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전국 세계 우리 렘넌트들 위에 주의 영이 함께 하시는 증인되게 하옵소서. 그 힘으로 학업하게 해주옵소서. 그 증거로 세상에 나가게 해 주옵소서. 이 언약기도 왜 있냐면요. 그 유 목사님께서 메시지 주시고 하셨던 기도를 직접 다 여기다 옮겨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읽습니다. 자, 우리 포럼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 포럼을 잘 들었습니다. 오늘이라는 시간표 다시 오지 않죠? 네, 다시 오지 않는데 우리는 이 속에서 지내면서 후회도 해요. 그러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괜찮습니다. 실패했다. 내 생각이지. 그 내가 내 기준이지. 내 수준이지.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을 계속 훈련시켜서 어디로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또 말씀 속으로 계속 들어가게 하시니까 거기에 증인되게 하실 겁니다. 중요합니다. 복음과 평생 달란트. 이 속에서 평생을 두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응답 속에 증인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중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 성취의 증인으로 현장에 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공부할 때 말씀을 확인하길 원합니다. 우리 또 사람 만날 때 일 생길 때 다른 것에 휘둘리지 않고 끌려다니지 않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길 원합니다. 이 하나님 신이 말씀 성취의 증인되길 원합니다. 증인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귀중한 일에 우리 렘넌트들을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시작되는 귀중한 날 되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신 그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오늘도 그 속에서 가장 행복하고 가장 감사하고 또 가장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는 하루가 되도록 성령께서 우리 해외 유학생 렘넌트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이 언약의 말씀 언약으로 붙잡고 정말 현장에서 말씀 그대로 성취되는데 따라가고 증인되고 누리는 우리 해외 유학생 렘넌트들 위해 또 모든 성도님들 위해 가정과 후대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네, 여러분 마쳤습니다. 내일 아침에 또 다시 증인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